할렐루야! 주님은 나의 빛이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생명의 능력이심으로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는 나에게 나쁜 일이 생길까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는 점점 좋아지고 진보합니다. 나는 마귀를 이긴 자입니다. 나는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언제나 사자처럼 담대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을 따르십시오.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을 따르십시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미리 정하셨으니 하나님의 미리 정하심은 당신 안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향한 신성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분의 신성한 계획에 따라 사건과 그 순서를 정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침례 요한은 메시아를 이스라엘에 알리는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사역했습니다. 하나님은 요한에게 예수님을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고 자신에게 주어진 표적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마침내 예수님께서 요한 앞에 서셨고 요한은 그분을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대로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사무엘이 이새의 아들 중 하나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기 위해 방문했던 흥미로운 사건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무엘은 큰 키의 엘리압을 보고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가 아니다, 내가 그를 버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새는 사무엘 앞에 아들 일곱을 데려왔고 매번 하나님은 이 아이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누구에게 기름을 부어야 하는지 간단히 말씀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분은 그 과정이 단계별로 진행되도록 하셨습니다. 마침내 사무엘은 이새에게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새는 아직 양을 치고 있는 아들 다윗이 하나 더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다윗이 사무엘 앞에 왔을 때 주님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이 절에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은 그분의 예정된 설계에 따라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 계획은 좋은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그분의 영광을 위해 예정하셨고 당신이 그분의 신성한 계획 안에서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서두르거나 그분의 운명을 성취하기 위해 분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신성한 목적에 따라 모든 사건과 그 순서를 계획하셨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확대 번역본. 우리는 하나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 작품, 즉 그분의 솜씨이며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으신 길을 따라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즉 사전에 계획하신 선한 일을 하고 그 안에서 그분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좋은 삶을 살며 행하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된 거듭난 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하나님은 결코 서두르지 않으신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분은 언제나 가장 최선의 때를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에 비해 우리는 늘 급하게 서두르고 혹은 늦어져서 분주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때가 아닌 나의 때를 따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이끄심에는 실수가 없으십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주어진 과정을 밟아갈 때 주님이 최선, 최상의 길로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주님이 계획하신 선한 길을 걸으십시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신성한 계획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정하셨음을 알기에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증거입니다. 나는 주님을 믿음으로 분주하거나 서두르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나 자신을 내어드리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모든 일들을 성취하고 전진합니다. 오늘도 나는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좋은 삶을 살며 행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신성한 계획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정하셨음을 알기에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증거입니다. 나는 주님을 믿음으로 분주하거나 서두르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나 자신을 내어드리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모든 일들을 성취하고 전진합니다. 오늘도 나는 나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좋은 삶을 살며 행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나는 시온의 백성이며 천국의 시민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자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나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으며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이 땅에서 하늘나라에 속한 자로 예수님의 빛을 전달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택한 족속이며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나는 거룩한 나라며 온전히 주님의 소유입니다. 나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언제나 위의 것을 바라보며 위의 것을 추구하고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만을 따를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나는 시온의 백성이므로 언제나 시온의 언어로 말합니다. 모든 부정적인 말이나 원망과 불평, 저주나 분노의 말, 온갖 거짓말을 내 입에서 버렸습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입에 있을 수 없습니다. 나는 사랑의 말, 위로와 격려와 축복의 말만 할 것입니다. 생명의 말, 소망과 믿음의 말만 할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천국의 시민으로서 합당한 말만 하겠습니다. 시온의 백성인 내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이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건강합니다. 나는 결코 병들 수 없습니다. 나는 결코 병들었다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부요하고 번성하며 형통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하늘의 유업을 이 땅에서 누립니다. 나는 모든 궁핍과 결핍을 거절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시온을 사는 나의 유일한 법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행할 것입니다. 말씀이 말하는 내가 진짜 나이므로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바꾸어가고 말씀으로 나의 입의 말을 바꿀 것입니다. 말씀을 선언하고 선포함으로 환경과 상황을 변화시키며 믿음으로 나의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주님, 믿음이 나의 삶의 방식입니다. 나는 삶의 모든 것을 믿음과 결부시키며 믿음으로 말씀의 유익을 온 삶에서 누릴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말하고 선포할 때 세상은 나의 믿음의 말에 굴복해야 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며 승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천국의 시민이며 시온의 백성입니다. 이 땅은 주님이 나를 보내신 나의 출장지입니다. 나는 오늘도 이 땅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성령 안에서 최고의 부르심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나에게 맡긴 모든 일에 충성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